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제가 일주일 만에 또 사무실을 왔는데요. 제가 일주일 전에 이렇게 뚝배기에다 합식한 아이들을 웃자랐다고 제가 이렇게 적심을 해줬어요. 적심 이후 일주일 만에 네, 뿌리가 내렸어요. 적심 이후 일주일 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가 지금 잎장을 띄어낸 이 부분에서 지금 자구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이 아이는 제가 지금 수술을 시켰어요. 예, 중간에 여기 칼집을 내서 뿌리가 나오는지를 저도 지금 이제 한번 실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신기하게도 제가 동영상을 이렇게 올린 거를 찾아보니까 딱 3주 됐더라고요. 그래서 3주 만에 뿌리가 어떻게 내렸는지 한번 제가 살짝 뽑아 볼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3주 만에 뿌리가 이렇게 내렸어요. 제가 적심을 한 이후에 바로 저는 살포시 여기 그 상토 위에다가 올려놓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이렇게 하야분 정리를 해줄 거고요. 저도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진짜. 자, 그리고 이 아이를 제가 아무래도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이렇게 잡아서, 자, 여러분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어떠신가요? 뿌리가 보이시나요? 자, 뿌리가 또 이 아이는 나왔고요. 또 다른 아이를 한번 제가 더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빼볼까요? 오, 이 아이도 나왔네요. 자, 여러분, 자, 이 아이도 뿌리가 나왔고요. 자, 이 아이가 레티지아예요. 레티지아. 이 아이도 나왔네요. 자, 이렇게, 네, 이 아이도 나왔고, 자, 얘는 이제 원뿌리죠. 원뿌리인데 이 아이는 지금 여기 옆에서 적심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 레티지아.
레티지아. 제가 합심을 할 때 많이 이렇게 마구잡이로 이렇게 막 꼽아주는데 얘는 뿌리가 똑바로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옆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휘어져서 여기서 이렇게. 사실 또 일자로 꼽으면 밑에만 뿌리가 나오는데 그냥 이렇게 살짝 눕혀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이 줄기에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뿌리가 내리니까. 어떻게 한 달도 안 되고 이게 3주 만에 이 아이가 이렇게 뿌리가 내렸는지, 그쵸 여러분? 여기 있는 아이들, 조그만 아이들도 뽑아볼게요. 다 나왔어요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다 나올 수가 없어. 자, 이 아이도 이렇게 보이시죠? 자, 또 이 아이도 다 빼볼게요. 한번 슉슉슉슉슉슉 물에 헹궈서 이 아이도 하엽을 띄워주고, 이 아이도 뿌리가 이렇게 내렸어. 어여쁜 것들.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자, 이 아이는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이 아이도 말라. 네네네네. 여기 살짝 뿌리 부분 보이시나? 그쵸? 얘는 이제 원대니까 어차피 뿌리가 살아있고, 여기 숨어있는 아이 빼볼게요. 오, 마구마구 적심을 해준 아이들이 이렇게 어여쁘게 어여쁘게 뿌리가 나왔어. 진짜. 그쵸? 이쪽에 있는 아이 웃자랐다고 한 아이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어요. 자, 이게 물에다 제가 바로 헹굴게요. 자, 여러분 신기하죠? 레티지아, 이 아이 레티지아. 제가 그냥 적심을 마구마구 했던 레티지아. <laughs> 전반적으로 성격이 급해서 마구마구 막 꼽다 보니까 다 휘었어, 뿌리가. 어쨌든 자, 또 레티지아만 일단 뽑아볼게요. 세상에. 오우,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 이 아이도 장난 아닌데 얘는 이름을 내가 모르니까. 이렇게 새 뿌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을 독립을 시켜야 되겠어요, 제가. 요거 이제 애기, 요. 세상에, 세상에, 여기 여러분, 요렇게 볼까? 요렇게. 아이고, 하여튼, 자, 이 아이도 이렇게 뿌리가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어쩌면 얘는 까라솔, 까라솔도 나오고 있고, 지금 하얀만 정리해 줄게요. 또 물로 저는 또 깨끗하게 또 씻어야 돼. 여기 바깥에 놨더니 먼지가 좀 많이 타서 이 아이도 뽑아보겠어. 어떻게 나왔는지. 자, 얘는 아예 흙을 감고 감고 올라왔네요. 하얀만 정리를 해줄게요.
세상에. 저는 아주 비옥할 만큼 물을 안 주는 게 그게 관건이었던 것 같아. 그쵸? 이 아이도 독립을 시켜야 되겠어. 이 아이도 뿌리가 지금 여기 보시면 새 뿌리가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어. 너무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하엽 정리만 해줄게요. 그리고 다 독립을 시켜줘야 되겠어요. 하엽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고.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답니다. 저는 다육이 초에서 지금 2달 채 안 된 한 50일가량 됐지만 제가 실험하고 키우면서 마구마구, 어떤 구독자님은 어떻게 그렇게 그냥 마구마구 자를 수가 있냐고 막 그렇게 얘기하셔요. 걱정이 되셨나 봐. 자, 이제 이 아이는 뿌리가 안 내린 아이는 이 아이도 뿌리가 내렸으니까, 아이고, 이 아이도 뿌리가 내렸죠? 하얗게. 이제 이 아이는 올려두도록 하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수술시킨 아이는, 이 아이는 제가 이제 중간에서 뿌리가 내릴 수 있는지를 제가 그때 이제 확인을 또 시켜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이는 이렇게 올리겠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자, 제가 요거를 지금 일회용 컵이죠? 일회용 투명 컵. 일회용 투명 컵에다가 하나씩 또 독립을 시키겠습니다. 젓가락으로 해야 되겠다. 젓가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살포시 올릴 거예요. 이렇게. 그냥 누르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포시 하나 올렸고, 그 다음에 레티지아, 얘 아이도 독립, 독립 잘 컸다. 잘 컸어요. 독립. 또 레티지아 이렇게 뿌리가 이제 구부러져 있는 아이는 제가 한번 잘라줄 거야. 이렇게 어디를 구부러져서 신기가 나쁘니까 잘라줄 거야. 이렇게. 그래도 여러분 여기 뿌리가 다 살아있어서 절대 죽지 않습니다. 사실은 제가 여기 사무실에 2주를 놔뒀더니 막 웃자랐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반양지에 일주일 동안 바깥에 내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쁘게 뿌리가 내렸죠.
이 아이는 까라솔. 여기 자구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여기 뿌리도 아주 예쁘게 나와 있죠. 자, 오, 제가 이 아이가 좀 뿌리가 긴 것 같아서 자르려고 그랬더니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자구가 또 하나 나오려고 해요. 그래서 안 잘라주고 그대로 그대로 독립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또 깊게, 뿌리가 기니까 깊게, 오케이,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좀 합심을 해야 될 것 같아. <coughs> 요거 뿌리 긴 아이들 깔끔하게 자를 거야. 구부러졌으니까 신기만 안 좋아. 그쵸? 또 이렇게 잎장도 좀 띄워주고. 자, 이 아이들은 다 잘라서 또 제가 좋아하는 합식을 하도록 할게요. 얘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잎장이 조금 하엽이 안 좋은 아이들은 이렇게 띄고. 참 재밌네요. 재밌네. 재밌어. 자, 그러면 젓가락을 이용해서 열심히 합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꼽아줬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흐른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모듬, 이 아이도 자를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꼽아줬어. 까라솔, 까라솔, 레티지아. 이 아이는 이렇게. 자, 새순 뿌리 나온 아이들 이렇게 투명컵에다 합심을 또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 몇 개 아이들이 남아있으니까 그냥 꼽아주도록 할게요. 이 아이들이 지금 다 뿌리가 내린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요즘 이 다육이한테 빠졌어요. 다육이한테 지대로 빠졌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빠져보세요. 1cm만 남겨놓고 이렇게 마구마구 자릅니다. 자, 여러분 이쁘지 않습니까? 자, 이 아이도 이렇게 들어가고.
오케이, 다 됐어요. 자, 뿌리가 내린 아이들을 적심물에서 뿌리가 내린 아이들을 지금 이렇게 투명컵에다 지금 이렇게 했고요. 이 아이도 독립을 시켜줬고요. 또한 레티지아도 독립을 시켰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레티지아, 이 아이는 까라솔이네요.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바이.